반갑습니다. 회로이론, 오늘은 이제 새롭게 지금까지 소자 중에서 전압원, 전류원, 저항을 이제까지 알아봤었는데, 이번 시간부터는 새로운 소자 인덕터하고 커패시터가 포함되는 이제 회로를 공부하겠습니다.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여섯 번째 챕터인데요. 이제 다루는 게 인덕턴스, 커패시턴스, 상호 인덕턴스. 이제 요것이 들어가면서 회로가 또 어떻게 해석을 해야 하는가 하는 그런 것들을 이제 배우게 됩니다. 우선 이제 전체적으로 인덕터, 캐패시터에 대한 성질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덕터라는 것은 인덕터 이렇게 해서 인덕터라는 것은 여기 있죠. 그 자성 또는 비자성 코어에 코일을 감하면 안 된다. 쉽게 말하면 이제 우리 코일이라고 할 수 있죠. 이렇게. 자, 이게 이제 전자기학에서 이제 나오는 것들을 조금 생각을 해 보겠습니다. 여기에 예를 들면 자석이 N에서 자석이 이렇게 가까이 다가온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비워 놓으면 안 되고 여기에 어떤 폐회로를 만들어 놓는다고 그러면 여기에 전류가 흐르겠죠. 전류가 어떤 방향으로 흐르는가 하면 이 코일이 N극, 이쪽이 N극, S극이 돼서 이 자석이 오는 것을 밀쳐내는 방향으로 전류가 흐를 겁니다. 그 전류가 그러면 이렇게 전류가 흘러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전류가 흐르겠죠. 그렇게 해서 그 자기장이 갑자기 세지는 것을 이렇게 억제하는 그런 작용을 그렇게 전류가 흐르게 되는 거죠. 또 만약에 이게 N극이 멀어져 간다 그러면 여기가 다시 S극으로 되는 방향으로 전류가 거꾸로 흘러서 가는 거는 또 막아줘요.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어떤 거냐 하면 이 자속이 급격히 변하는 것을 막는다. 얘가 인덕터라는 게 폐회로를 구성하고 있으면 자기 속으로 들어오는 자속이, 여기 자속이 급격히 바뀌는 것을 막아준다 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이 전류를 흘려줄 때 자속이 얼마나 생기는가 하는 정도를 인덕턴스라고 그래서 인덕턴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류를 흘렸을 때 자속이 얼마나 생기는가 하는 정도. 이제 단위는 헨리를 씁니다. 헨리.
그래서 여기서 이제 식을 변형해 보면 이제 이런 꼭 직류는 아니니까 이렇게 쓸 수가 있죠. 그래서 전류를 흘렀을 때 자속이 생기는 정도를 인덕턴스라고 그러고, 그런데 이제 패러데이의 전자기 유도 법칙을 보면 여기에 이제 자속을 막 이렇게 바뀌어주면 여기에 기전력이 이렇게 생겼죠. Electromotive force. 기전력이 이렇게 생겼는데 그 기전력이 뭐 이런 식으로 나왔죠. 자속의 변화율에 비례하고 감긴 횟수에 비례한다. 뭐 이런 것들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것들을 여기 이제 쇄교 자속이라고 하는데 지금 표현이 이거하고 이거하고 같은 것 같은데 사실은 요거까지 포함한 것을 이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이렇게 몇 번 감아서 쇄교된 것까지 다 포함해 버리면 이렇게 쓸 수가 있고, 그래서 이것을 electromotive force라고 하는데 이것은 마이너스 L dt의 di다. 이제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마이너스가 어떤 거냐 하면 이 외부의 자속을 방해하는 그런 요소죠. 그래서 그때는 이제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Electromotive force가 이렇게 되면 여기에 이제 그 자속의 변화 때문에 그 기전력이 생기고 이 바깥쪽에 무슨 이런 이제 회로를 연결하면 전류가 이렇게 흐른다. 자, 그래서 여기서 잘 보면은 이때는 이 인덕터가 코일이 이게 전원처럼 작용하죠. 그래서 여기 부호를 보면 플러스 쪽에서 전류가 나가는 걸 기준으로 했어요. 플러스 쪽에서 전류가 나가는 걸 기준으로 할 때는 이렇게 마이너스가 붙는데, 이제 이게 이렇게 살짝 와가지고 이게 회로 소자로 이렇게 생각할 때 이때는 플러스 마이너스 수동 부호 규약대로 하면 전류가 안으로 들어가죠. 그래서 이 관계는 마이너스가 빠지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약간 입장이 다르죠. 이것은 기전력을 만드는 입장에서 보면 플러스 쪽에서 여기 외부에 저항을, 회로를 연결하면 전류가 이렇게 나가서 마치 이제 발전기죠. 발전기처럼 작용한다. 이렇게 전기자기학에서는 이제 주로 이런 관점에서 봤고, 회로 이론에서는 이거 그냥 소자다. 수동 소자다. 플러스 마이너스 해주면 전류가 안으로 흐른다. 요 기준으로 하면 요때 전자기학에서 배웠던 마이너스가 빠진다는 거죠.